안녕하세요, 트썸입니다. 이제 곧 장마가 시작됩니다. 장마가 시작되면은 습기가 굉장히 많이 차죠. 그럴 습기를 잡아줄 제습기 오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저같이 반지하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필수템이고, 오늘 살펴볼 단미 제습기는 원룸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딱 알맞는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게다가 공기청정 기능까지 된다고 하니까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봉인실 먼저 뜯어야겠죠? 사용 설명서가 있네요. 바로 제품 본체가 들어있고요. 구성품은 설명서가 전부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언박싱을 다 끝냈는데 디자인을 먼저 살펴볼까요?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크기도 굉장히 컴팩트해서 손으로 길이를 재보자면 한 뼘 반이 안 됩니다. 굉장히 작죠. 그리고 색깔도 흰색이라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 어디에 두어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굉장히 준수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네요. 우선 콘센트를 빨리 껴보겠습니다. 자, 콘센트를 꽂아 봤는데요. 파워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은 공기청정이 먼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옆에 이 물방울 버튼을 누르면은 제습이 되는 겁니다. 일단 제품 스펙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시작을 할 건데요. 이 공기청정기는 HEPA 13등급의 필터를 사용해서 초미세먼지 99.95%를 제거해 준다고 해요. 그리고 이 안에는 고효율, 저전력, 저소음의 반도체 펠티어 소자 설계가 되어서 잘 때도 조용하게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릴 건데 low, mid, high 이렇게 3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데 저소음 설계가 되었다고 하니까 소리가 얼마나 큰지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low, mid, high. 제가 느끼기에는 엄청나게 막 조용하다 그 정도는 아니고 냉풍기보다는 약간 소음이 덜하고요. 선풍기보다는 조금 시끄러운 정도? 근데 잘 때는 하이로는 절대 안 되고 로우로 해놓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익숙해지면은 괜찮아질 것 같은 그런 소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 소음이랑 비슷해요. 지금 컴퓨터에서 나는 소음이 한 40 후반 데시벨 정도 나오죠?
그래서 막 엄청나게 시끄러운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 제습 기능에 대해서 더 추가로 설명해 드리자면 최저 작동 온도가 5도라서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습 기능은 7평 정도 되는 공간에서 하루에 750ml까지 가능하다고 해요. 양이 막 엄청나게 많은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엄청나게 적은 것도 아니에요. 이 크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밖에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제습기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20분 정도 켜놓을까 생각 중인데 물이 얼마나 찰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설명할 때 빼먹은 게 있는데요. 만약에 처음 사용할 때는 에어컨 필터 봉지를 뜯어줘야 돼요. 보시면은 처음 사용 시 비닐이 덮여져 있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은 약간 좀 믿음직스럽다고 할까? 재고품을 보낸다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럼 필터를 제대로 끼워주고, 자, 잘 끼워졌습니다. 지금 현재 물은 하나도 없고요. 물이 꽉 차면은 자동으로 제습기 기능이 꺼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이 넘치거나 그런 거는 걱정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9시 25분이니까 9시 45분까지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45분에 꺼야 됐었는데 유튜브 보느라고 시간 개념이 없었습니다. 30분 좀 안 되게 돌렸는데요. 그러면은 제습기가 얼마나 잘 작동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좀 나온 것 같은데요? 종이컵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한 이 정도가 제습이 됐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무튼 제습기 성능도 아주 준수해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단미의 공기청정기와 제습기가 합쳐진 제품을 살펴봤는데요. 일단 제품의 디자인이 너무나도 이뻤습니다. 크기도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엄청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작다고 해서 공기청정 능력이 떨어지거나 제습 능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곧 장마가 시작됩니다. 특히 빨래 말릴 때는 진짜 제습기가 필수예요. 저처럼 반지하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진짜 제습기 없으면은 빨래가 막 엄청 꿉꿉하고 약간 그냥 좀 집 안에 있는 게 약간 좀 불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뭐 꼭 반지하가 아니더라도 원룸에서 자취하시는 분들이나 집이 좀 넓더라도 방 하나에다가 넣고 쓰기에는 딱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완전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완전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빠이빠이.